안녕하세요. 아톰쌤입니다. 오늘은 실천 중심 사계절 생태환경교육 초등학교 이 학년 사례를 중심으로 일 년 동안 생태환경교육과 관련된 수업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주제가 됐든 테마가 됐든 일 년 동안 학생들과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큰 교육과정을 디자인해야 되는데요. 교육과정 재구성을 학기 초에 이렇게 교사교육과정 운영계획이라는 수업을 큰 그림으로 기획을 하게 됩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의 경우 통합교과가 사계절로 구성되어서 잘 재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교사교육과정 실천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교사교육과정을 재구성해서 주제, 그중에서도 생태환경이라는 주제에 맞는 수업을 미리 디자인해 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삼월부터 칠월까지고요. 이 학기 사례도 있는데, 어, 화면 구성상 일 학기 사례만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교과목별로 교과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원 및 활동 내용이 나오고요. 통합교과 쪽에 보면은 어떤 노래, 어떤 책과 함께 어떤 주요 활동으로 생태 환경교육과 관련된 활동을 할 것인지가 구체적으로 큰 그림을 그린 상태에서 수업이 진행되면 더 알차고 보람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교육과정 재구성으로 큰 그림을 그렸다면 이 학년의 경우는 매주 주간 배움 활동 계획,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식을 만들어서 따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주간 배움 활동 계획 양식에 생태 환경 교육과 관련된 활동을 네, 이렇게 넣어서 학생들과 학부모에게 미리 공지를 하고요. 학생들이 배움의 맥락을 이해하면서 생태 환경이라는 주제에 맞는 수업과 동시에 삶과 함께 배우는 연결 교육을 하고 있고요. 생태 환경 교육 연계 수업 디자인 및 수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십칠일까지의 주간 배움 활동 계획 예인데요. 그 중에서 보면은, 어, 도토리 팽이 만들기, 가을 교과 관련해서 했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림책을 읽으면서 생태 환경 교육을 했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가을이 어디 있니에서 낙엽으로 책갈피 만드는 활동, 동화구연도 같이 생태 환경 교육과 연계해서 하는 활동이고요. 가을에 소리를 듣는다든가 낙엽을 주워서 부리짓기라든가 낙엽으로 표현하기 활동 같은 거를 학생들이 인지하면서 생태 환경에 자연스럽게 삶 속에서 녹아내릴 수 있도록 재구성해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시골 학교이기 때문에 학교 텃밭이 있습니다. 학교 텃밭과 연계해서 생태 환경 교육을 많이 수업 시간에 진행을 했습니다. 학기 초에 감자 심기 활동을 해서 봄 연계 교과 관련해서 활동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감자가 어느 정도 자랐을 때는 감자의 줄기, 잎, 꽃을 관찰하는 활동을 했고요. 이 꽃을 그려보는 활동까지 이렇게, 어, 수업 시간과 연계해서 활동을 하면 자연스럽게 학생들이 생태 환경 교육에 관심을 갖고 태도가 키워지는 것 같습니다. 학교 텃밭에서 처음에 감자를, 씨감자를 시켜서 학생들과 함께 감자를 잘라서 감자를 심는 활동, 봄 활동으로 했던 내용이고요. 감자가 어느 정도 자랐을 때 꽃을 관찰하고 감자와 관련된 시도 아이들과 함께 읽어보고 안도현 시인의 감자꽃이라는 시도 한번 읽어보고요. 감자꽃 그리기 활동, 감자 잎줄기들 관찰하고 감자꽃 그리기 합숙지를 만들어서 감자꽃 그리는 활동까지 학생들과 수업을 진행한 사례입니다. 학교 텃밭이 있으면은 교육과정과 자연스럽게 연계해서 수업과 연결을 지으면은 초등학교 이 학년 같은 경우 통합교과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맞는 그 계절마다의 동식물을 스스로 관찰하면서 직접 키우고 또 수확하는 과정을 통해서 삶과 함께 생태환경교육을 터득하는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텃밭 사례 두 번째인데요. 한 여름쯤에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감자가 자라기 때문에 그 감자를 캐는 활동을 하고요. 감자를 캐서 직접 가정에만 배부하는 게 아니라 교실 안으로 가져와서 학생들과 감자를 관찰하고 감자도 한번 그려보고 감자 삶아먹는 수업과 같이 연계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감자 안 찍히게 조심.
직접 학생들과 감자 캐보는 활동도 수업을 진행하면서 생태 환경 교육을 진행했고요. 캔 감자를 교실에 가져와서 직접 학생들이 감자를 씻고 교실로 가져와서 이렇게 껍질을 벗겨서 감자를 삶아서 학생들과 같이 나누어 먹어보는 활동을 했습니다. 직접 심고 가꾸고 관찰하고 캐고 그거를 음식으로 만들어서 먹어보는 활동까지 함으로써 학생들이 삶과 연결된 생태 환경 교육이 자연스럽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텃밭 사례 세 번째입니다. 가을에는 텃밭을 무를 심어서 직접 학생들과 자라는 과정을 관찰하게 되고요. 십일월쯤이 되면은 무를 이제 수확해가지고 무를 또 관찰하고 집으로 가져가고, 가을 무는 보약이라는 말이 있죠. 학생들과 직접 교실에서 무를 깎아서 먹어보는 활동까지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이 텃밭에 와서 무를 뽑아가지고 엄청 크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학교에 있는 원두막으로 가가지고 무를 잘라서 어, 시래기가 뭔지도 설명을 하고요. 교실에서 가져와서 학생들이 먹기 좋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시식해보는 활동까지 했고요. 또 이 활동이 끝나면 무를 가지고 깍두기를 만들기 때문에 깍두기 노래를 불러보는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생태환경교육과 관련해서 교육과정을 디자인해서 수업을 진행하면 여러 차시로 수업을 진행해서 모든 교과와 연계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천 같은 경우는 미래혁신교육지구에서 꿈빛 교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교육과정 큰 그림을 그릴 때 생태환경교육과 관련된 꿈빛 교사를 학기 초에 매칭을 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그분의 전문적인 분야의 수업을 교사와 협력 수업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매차시 생태환경 관련 그림책을 읽고 활동이 진행되었고요. 학교 생태학습장이나 텃밭을 활용해서 수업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왼쪽에 수업 사례가 나와 있고요. 이렇게 그림책을 읽고 그림책과 관련된 텃밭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도 가졌고요. 대학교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 텃밭 이야기, 주변에 생태학습장에 있는 여러 가지 식물의 이름이라든가 특징을 알아보는 시간도 갖게 되었습니다. 관련 그림책을 읽고 어버이날 부모님께 카네이션 상자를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활동과 연계된 수업을 하기도 했고요. 다육이를 심어서 교실에서 다육이를 가꾸면서 생태 환경 교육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제 아낌없이 주는 나무 책을 읽고 행운목을 만들어서 직접 키워보는 활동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천 같은 경우는 꿈빛 교사, 교사 협력 수업으로 진행되는 엄청나게 많은 주제의 꿈빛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그분 중에 생태학습 전문 분야 선생님과 매칭을 해서 수업이 계획되고 진행된다면 학생들이 더 맥락적으로 의미 있는 생태 환경의 가치를 키워줄 수 있는 수업이 진행될 거라 믿습니다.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직접 삶에서 실천하면서 수업이 진행되면 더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청소년단체 알씨와이에서 학생들 수업에 제공되고 있는 에코프렌즈 우리별 사랑의 활동에 참가해 보았습니다. 직접 학생들이 일회용 대체용품 사용하기라든가 엘리베이터 대신 걷기와 계단 이용하기, 재활용품 분리수거하기라든가 가까운 거리 걸어다니면서 학교 주변이나 마을 주변 쓰레기 줍기 활동을 실천하고 그 과정을 사진으로 찍어서 이렇게 워크북을 작성하는 활동까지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장기 미션 활동으로 한 달 이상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우리별 사랑의 활동을 실천하고 사진과 소감을 표시하는 활동이어서 학생들이 실천 과정에서 느낀 점까지 함께 발표까지 수업이 진행된 의미 있는 수업이었습니다. 우리별 사랑의 워크북을 다운받을 수 있고요. 이곳에 가면 이 자료를 안내하고 학생들이 자기 실천 노트를 나눠주고 자기들이 찍은 활동한 사진을 붙이고 느낌 같은 것도 소감 같은 것도 이렇게 작성해서 이 노트를 보면서 자기가 생태환경교육과 관련해서 직접 실천한 내용을 성찰하고 뿌듯함을 느끼는 의미 있는 수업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에코프렌즈 우리별 사랑의 활동 중에서 재활용 페트병을 학생들한테 가져오라 그래서 학급 운영비로 아이비 식물을 구입을 합니다. 이 아이비 식물을 구입해서 자동으로 급수가 되는 화분을 만들고 지금이 십일월 말인데도 교실에서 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활동을 하면 학생들이 일 년 내내 자신이 심은 식물에 물을 주고 자라는 모습을 관찰하고 교실을 더욱 어, 생태 환경적으로 만들면서 정서적으로도 포근한 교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심는 과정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아이비 식물을 학급 운영비로 준비를 하고요. 학생들은 집에서 못 쓰는 페트병을 하나씩 준비해 옵니다. 병에 있는 라벨을 제거하고 가위로 페트병 가운데를 잘라주면 아이비 식물을 심고, 때 심을 때 뚜껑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물티슈 두 장 정도를 끼워주면 이 받침에 어, 물을 주면 자동으로 그 물티슈를 따라서 위에 있는 땅에 물이 급수가 되는 어, 자동 급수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너무 잘 자라기 때문에 의미 있는 교실에서 직접 화분을 심어 가꾸는 활동으로 추천 드리고자 합니다. 이 학년 같은 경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든 사계절 교과 중에 밖으로 나가서 어떤 계절의 변화를 몸으로 체득하는 수업 활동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름쯤에 우리 동네 한 바퀴라는 체험 활동을 하게 됩니다. 동네의 논이라든가 밭 작물들도 관찰하고 어르신분들께 인사도 드리면서 동네에 쓰레기도 줍는 환경 정화 활동까지 시작합니다. 학생들한테는 카메라 같은 걸 가져와서 주변의 어떤 생태 환경적인 모습, 동네 어른들의 직업 같은 거를 함께 조사해보는 활동까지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의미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동네 한 바퀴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교실 밖으로 나가는 활동이기 때문에 내부 계획을 올리고 알림장도 잘 부모님들한테 안내하고 출장도 달고 학생들과 이렇게 직접 밖으로 나가서 즐겁게 주변의 여러 가지 생태 환경적인 요소들 관찰하고 농작물도 관찰하고 자연 환경도 관찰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직업 같은 것도 알아보고 보호수가 있는 곳에 보호수를 지키는 의미 있는 사진도 찍을 수 있었고요. 마침 그날이 푸른 하늘의 날이라고 지정돼 있더라고요. 구월 칠일. 그래서 학생들한테 푸른 하늘의 모습도 찍어보라고 미션을 줘서 찍기도 했습니다. 교육과정과 연계해서 어, 체험학습, 생태 환경과 관련된 체험학습을 연계해서 진행한다면은 또한 많은 자시의 수업을 학생들이 체험 중심으로 의미 있게 터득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어, 동네 한바퀴 같은 걸 갔다 온 다음에는 어, 각자 동네에서 보고 들었던 어, 체험, 학습, 소감이나 생각을 배지로 만들어 보는 활동을 했는데요. 이때도 생태 환경과 관련지어서 표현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깨끗이 해야 된다든가 동네의 여러 가지 대표적인 작물 또는 생태 환경적 요소를 그림으로 그려서 이렇게 가방이나 배지 같은 데에 달고 다닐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해 보기도 했습니다. 어, 이 학년 같은 경우는 계속 서두에서 말했듯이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관련된 계절별로 많은 다양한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요. 봄에서는 주변에 봄을 색으로 물들이자는 활동으로 채색 활동과 관련된 그림 그리기 활동을 할 수 있고요. 학교에서 봄을 찾아보자 라는 활동으로 학생들과 같이 핸드폰이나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 나가서 봄의 흔적을 찾아 사진으로 찍은 다음에 교실에 들어와서 그것을 화면으로 같이 보면서 어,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가질 수 있고요. 봄 날씨와 관련해서 기상캐스터 활동도 할 수가 있고요. 봄 풍경을 그림으로 그려보는 활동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름에는 동물의 특징을 알아보고 그림으로 표현하기 활동 같은 걸 할 수 있는데요. 도서관에서 어, 봄과 관련된 많은 그림책을 학생들이 자유롭게 볼 수 있도록 교실에 배치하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곤충들의 그림을 학습지로 만들어서 관찰하고 관찰한 내용을 색을 칠하면서 표현해보는 활동도 해보았습니다. 학습지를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노출시키고 특징을 한번 노트에 한번 써보기도 하고 색칠 학습지 또는 주변에 있는 관찰 그림책을 가지고 보면서 더 관찰하면서 여러 가지 곤충과 동물의 특징을 알아보는 활동도 가져보았습니다. 학교 안 가을을 찾아라 라는 미션 활동으로 가을철 되면 학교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스마트 기기를 들고 가을의 흔적을 찾아 사진을 찍고 교실로 돌아와 선생님께 보내면 교실 모니터 화면에 하나씩 보여주면서 발표하는 활동을 진행했고요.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사계절 모두 할 수 있는 활동으로 생태환경 교육 관련 의미가 있고 학생들이 매우 즐겁게 참여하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을 교과 수업을 할 때 가을 낙엽으로 책갈피 만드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낙엽이 떨어진 정원으로 나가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낙엽을 줍고요. 그 낙엽을 코팅기를 이용해서 코팅을 한 다음에 자르고 의미 있는 말이나 그림 같은 거를 그려서 표현하는 활동까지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가을 교과서 중에 왕도토리 노래를 배우는 활동 같은 거 있고 놀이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그 수업을 진행할 때 학생들과 함께 주변에 도토리를 주울 공간이 있다면 나가서 도토리를 주워오고 그 도토리로 직접 팽이를 만들어서 학생들끼리 서로 게임도 해보고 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가을 열매를 이용해서 장난감을 만들어 가지고 즐겁게 쉽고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학년 일 년의 과정 중에 생태환경교육과 관련된 수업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학년의 경우 사계절 실천 중심의 수업을 디자인하여 수업을 한다면 삶과 연계된 살아있는 수업을 생태 환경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수업 사례보다는 학생들과 함께하는 선생님들의 수업 디자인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수업 디자인, 즉 교사 교육과정 재구성 큰 그림을 수업에 어떻게 녹여내서 학생들이 진짜 수업 속에서 생태 환경적 가치를 키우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사의 전문성은 어디에 있냐고 묻는다면 수업을 디자인할 수 있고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봅니다. 내가 만난 우리 학생을 이해하고 지역사회를 이해하고 그 내용을 교육과정에 녹여내서 수업을 어떻게 디자인하고 재구성하느냐, 그게 교사의 가장 큰 전문성이며 힘이라고 믿습니다. 그 힘을 키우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아톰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톰쌤이었습니다.